안녕하세요, 염땅입니다. 한동안 업로드가 좀 뜸했는데 제가 제목에도 적어놨다시피 삼성바이오로직스라는 회사에서 인턴으로 일하느라 주중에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회사에 있고 어, 저녁에는 과외하고 주말에도 주로 과외하고 시간 좀 남으면 친구 만나고 하다 보니까 제대로 논 기억도 없는데 벌써 여름방학이 반이나 지나가 있더라고요. 제가 작년 여름에도 그렇고 방학 때는 항상 어, 하루 종일 과외만 했었는데 이제 저도 이 학년이고 하니까 이력서에 좀 쓸 게 아무것도 없지 않나 싶어서 인턴을 해야 하겠다고 결심했었습니다. 일단 수많은 회사 중에서 삼성바이오에 지원한 이유가 크게 세 가지 정도 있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작년 여름에 저랑 친한 누나가 삼바에서 인턴을 했었는데 거기 밥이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회식은 더 맛있고, 물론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회식은 없었지만. 그리고 두 번째 이유를 말씀드리려면 일단 삼바가 뭐하는 회사인지 알아야 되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바이오 의약품을 위탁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약은 크게 화학약품이랑 바이오 약품이 있는데 삼바는 이 중에서 바이오 약품을 어, 다른 회사 대신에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삼바의 롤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반도체를 위탁 생산하는 것만으로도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을 이제 뛰어넘은 지 좀 됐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삼성바이오에피스라고 바이오로직스의 자회사가 있는데, 거기는 바이오 약품이 특허가 만료되면 그거랑 비슷한 약품인 바이오시밀러를 만드는 회사고, 지리적으로는 바로 옆에 있긴 한데 바이오에피스는 개발하는 곳이고 바이오로직스는 다른 회사들이 개발한 거를 위탁 생산하는 곳이니까 당연히 완전히 분리된 기업이고 서로 이제 왕래가 있으면 안 되겠죠. 어쨌든 이유를 계속 말씀드리자면 제 전공이 화학인데 화학이 워낙 응용 범위가 굉장히 넓은 학문이다 보니까 어, 선배들이 뭐를 하는지 보면 요즘 많이 가는 분야로는 뭐 배터리, 제약, 그리고 뭐 양자 컴퓨터까지도, 그리고 제가 영국 대학을 다녀서 그런지 금융 쪽으로 빠지시는 분도 굉장히 많고, 어쨌든 진로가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결론적으로 저는 뭐를 할지 아직 모르겠는데 그래도 전공을 한번 살려서 제약회사에서 일해보고 싶어서 삼바에 지원했던 거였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 제가 주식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삼바가 되게 핫하잖아요. 뭐 그게 좋은 뉴스든 안 좋은 뉴스든. 사월이었나? 그때도 한 사천사백억짜리 수주받고 시총이 육조를 뛰더라고요. 그때는 시가총액 삼 위까지 찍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쨌든 모두가 다들 한국 바이오 기업들이 거품이 잔뜩 꼈다고 하는데 진짜 그런지도 궁금했던 것도 있어서 여러모로 관심이 많았던 기업이라서 삼바에 지원을 했었습니다. 아, 말하다 보니까 또 지원했던 이유가 하나 더 생각나는데, 아무래도 저처럼 외국에서 공부하는 사람들은 이제 외국에서 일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 삼성이라는 게 그래도 이름값이 있다 보니까, 물론 그건 삼성전자가 일구는 결과물이지만, 그래서 혹시나 이력서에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삼성에 간 것도 있습니다. 가령 외국인들이 볼 때는 연세대보다 고려대가 뭔가 더 좋은 학교처럼 보이는 그런 거 아닐까요? 네, 아님 말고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는데, 보통 다른 기업들은 다들 인턴 과정을 마치고 채용으로 바로 직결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삼, 사 학년들만 뽑기도 하고 남자면 군필자들만 뽑더라고요. 아니면 면제거나. 삼바 같은 경우는 채용과 직결되는 인턴들은 어, 다섯 명 정도 따로 시니어 트랙이라고 뽑고, 바로 채용과 직결되지 않는 인턴들 열 명을 또 따로 뽑았어요. 그래서 저는 후자인 주니어 트랙에 지원을 했었는데, 사실 인턴 지원한 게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솔직히 떨어지면 그냥 과외나 계속 열심히 해서 나중에 유학하고, 어쨌든 일 차 원서 제출은 삼월 초였던 것 같고, 이 차인 인터뷰는 제가 자가격리 중에 사월에 했는데, 삼바가 외국인들이 워낙 많은 회사고 주요 클라이언트들도 대부분 외국의 큰 제약회사다 보니까 영어를 되게 많이 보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어, 영어 둘 다 인터뷰할 때는 준비해가는 게 좋습니다. 혹시라도 지원하시는 분들이 이걸 보고 계실까봐 뭐 씨엠오, 씨디오 이런 기본적인 약자들은 당연히 다 알고 가시는 게 좋아요.
뭐 씨알오, 지엠피 등등등 약자를 진짜 많이 쓰더라고요. 원래 연간 삼십오 명씩 뽑아가지고 총 팔 주 동안 진행을 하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육 주로 단축되기도 했고 선발 인원도 열다섯 명으로 팍 줄였더라고요. 저는 해외 대학교 글로벌 인턴으로 지원해서 해외 대학생들은 따로 뽑은 거고 국내 대학교 인턴들은 또 따로 뽑아요. 어쨌든 매년 해외대 인턴들도 엠아이티, 케임브리지, 하버드 이런 데서 오는 친구들도 꽤 많고 좋은 친구들을 사귀기에도 굉장히 좋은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인턴 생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지은 지 한 십 년밖에 안 된 건물이라 그런지 굉장히 삐까번쩍하고 좋습니다. 회사를 어 약간 드라마에 나오는 대학 캠퍼스처럼 만들어놨더라고요. 밥은 소문대로 진짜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말 맛있었어요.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야식까지 다 무료로 주고 저랑 같이 일했던 인턴들은 출근하자마자 다 메뉴가 뭔지부터 봤어요. 근데 진짜 직원분들은 맛있는 밥보다도 한 시간이라도 회사에 덜 있고 싶다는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계셔서 아침 저녁은 안 드시고 바로 집에 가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무료로 기숙사도 제공해주는데 이 인 일 실이었고 올해는 인천재능대학교 기숙사를 저희가 빌려가지고 새로 지은 건물이라 그런지 진짜 좋았어요. 그리고 에어컨도 빵빵하고 베란다도 있고 결론적으로 먹여주고 재워주고 그리고 셔틀까지 삼바 버스가 집 앞까지 바로 데려다줘서 되게 좋았어요. 물론 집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었던 건 운이 좋았지만 이걸 누구 보라고 찍는 건 아니고 그냥 대학교 때 해볼 수 있는 인턴 중에서 아마 생활 환경만큼은 가장 좋을 거라고 장담할 수 있어요. 급여도 최저시급이랑 비교했을 때는 꽤 높고 숙식비나 교통비로 돈이 아예 안 들어가니까 물론 진짜 돈이 목적이라면 과외하는 거랑은 비교가 안 되긴 하지만 제가 여름방학이 이제 두 달 남았는데 그동안은 대학교에서 연구 인턴을 할 거라서 나중에 회사 인턴, 그리고 대학 연구 인턴, 그리고 과외 이 세 가지를 대학생 알바 비교해보는 영상도 올릴 테니 나중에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일정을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첫 주에는 그냥 앉아서 교육만 주구장창 받습니다. 각 부서에서 한 분씩 오셔가지고 이제 부서 소개를 해주시고 안전, 보건, 보안 교육 이런 것도 받았어요. 앉아만 있어도 돈 받고 진짜 그게 제일 개꿀. 이 주차부터는 이제 일, 이, 삼 지망 부서를 정해가지고 배치를 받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운 좋게도 제가 가고 싶은 곳에 배치를 받았는데 정말 어느 부서에 가냐에 따라서 앞으로 칠 주간의 생활이 정말 완전히 다 달라져요. 듣기로는 외국인이 좀 더 많은 부서일수록 좀 더 화기애애하고 수평적인 분위기라고 하기는 하는데 어, 저는 한국인만 있는 부서였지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았어요. 사실 사무실 분위기가 아무리 험악해도 모두 다 친절하게 잘 해주시니까 안심하셔도 되고요. 아 그리고 삼성 같은 경우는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다른 회사들이랑 직급 체계가 달라서 뭐 차장님, 과장님, 뭐 대리님 이런 거 아무것도 없고 그냥 다 프로님이라고 원칙적으로는 하기는 해요. 물론 임원분들은 좀 다르긴 하지만 처음에 왔을 때 진짜 골프장 온 줄 알아요. 그리고 업무량도 이제 어디에 배치 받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인데 사실 과학 쪽, 연구 쪽 이쪽은 학부생 나부랭이가 할 수 있는 게 그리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할 수 있었다면 이미 회사에서 했겠죠. 그래서 저는 운이 좋게도 우리 부서에서 막 엄청 전문적인 지식을 요하지는 않지만 교육만 어느 정도 받으면 할 수 있는 노가다 업무가 있어가지고 딱 제가 한 달 동안 그 일을 맡아서 주구장창 엑셀만 했어요. 다른 인턴 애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일을 많이 한 친구도 있고 아예 업무 관련 일은 정말 하나도 안 한 친구도 있더라고요. 다만 이제 마지막 주에 인턴분들 앞에서 영어로 한 칠 분 동안 자기가 한 프로젝트에 대해서 발표를 해야 돼서 주로 그거 발표 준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마지막 두 주가 진짜 바쁜데 시니어 인턴들은 이제 채용이랑 연계되니까 지셉도 봐야 되고 그리고 임원 인터뷰도 해야 되고 진짜 마지막에 다들 어떻게 버텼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주니어 인턴이어서 사실 스트레스 받는 건 크게 없었지만 기존 과외 학생들의 수업을 다 때려칠 수는 없으니까 되도록이면 수업은 주말에 몰아서 하고 주중에는 하루에 한두 개씩만 했는데 아, 투잡이 진짜 힘들더라고요. 일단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회사 가서 아침 먹고 열한 시 반에 점심 먹고 다섯 시 반에 저녁 먹고 그다음 퇴근해서 자기 전까지 과외하고 가끔 과외 펑크나면 친구들이랑 나가서 농구하거나 운동하거나 했어요. 아 그리고 이건 진짜 티엠아이인데 제 룸메이트가 케임브리지 의대 출신에 얼굴까지 진짜 잘생겼는데 무슨 아침에는 오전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운동하고 오고 밤에는 자기 전에 책 읽더라고요. 진짜 저녁에도 매일 운동하길래 저도 따라서 줄넘기 한번 샀는데 저는 딱 두 번 썼습니다. 어쨌든 매일 과외 소리 때문에 진짜 시끄러웠을 텐데 이해해주고 항상 일곱 시에 깨워줘서 정말 고마웠어요. 전반적인 후기를 남기자면 정말 가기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너무 멋진 친구들도 만날 수 있었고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그리고 인턴치고는 회사에 좀 도움이 될 만한 업무를 할 수 있어가지고 정말 뜻깊은 경험이라고 생각했고, 저는 운이 좋게도 정말 좋은 멘토님을 만나가지고 어, 미팅 이런 것도 껴주시고 생물 문외한인 저에게 바이오 의약품 생태계에 대해서도 정말 자세하게 알려주시고 어, 너무 친절하셔서 정말 감사했어요. 어쨌든 회사 전반적인 분위기는 정말 돈이 많은 스타트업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바이오가 삼성그룹이 이제 야심차게 준비한 미래 먹거리 산업 중에 핵심적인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전폭적인 지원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 바이오 산업의 후발주자로서 미국, 영국, 스위스 이런 데의 거대 기업들을 따라잡기 위해서 정말 막대한 자금과 인적 자원을 투자하고 있어서 그만큼 높은 기대가 주가에도 선반영되는 것 같더라고요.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세 줄 요약으로 삼바 인턴 생활을 정리하자면 일단 일 번 시설, 숙식, 교통 등이 매우 좋고 다 무료로 지원이 되면서 월급도 인턴치고는 상당히 높은 편이다. 그리고 이 번 회사 분위기는 부서 by 부서인데 어차피 인턴이라 별로 스트레스 받을 일은 하나도 없다. 그리고 삼 번 현재 고평가는 맞지만 미래가 유망한 기업이다 정도로 요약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